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끔찍한 개학이 다가오고야 말았습니다. 어떤 과학자가 그랬죠. 빛의 속도를 능가하는 건 없다. 헛소리 하지 마세요! 방학이 제일 빨라. 빛의 속도보다 더 빨라. 또 이제 개학 시즌이 다가왔으니까 이제 낡은 공책이나 아니면 낡은 연필, 다 쓴 공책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교체하는 시기가 또 찾아오죠. 새로운 학용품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한 컨텐츠, 특이한 학용품 6탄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또 자기한테 필요한 제품이다 하면은 참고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특이한 학용품 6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꼬고리. 자, 첫 번째로는 스마트폰 충전 공책입니다. 친구는 이름 그대로 스마트폰을 충전까지 해줄 수가 있는 그런 아주 기능성 공책이라고 합니다. 포장이 조금 너무 안 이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일단은 내용물은 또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안에 있는 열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라란 짜란. 자, 일단 첫인상 자체는 일단 크기 자체가 일반적인 공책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공책이야. 폭신폭신하니 쿠션도 들어가 있고요. 일단 겉모습 자체는 그렇게 뭐 싸구려 같거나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안 듭니다. 구성품 자체는 이런 식으로 지금 공책, 최첨단 공책 하나가 들어가 있고 볼펜도 하나가 제공이 됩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뭐야? 우와, 이 친구가 이제 스마트폰 충전 공책이라서 그런지 고급스러운 충전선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여기 자국 보이세요, 여러분들? 큼지막하게 이제 보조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선으로는 이제 이 보조 배터리를 충전을 하면 되는 것 같고, 핸드폰을 충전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 나름대로 지금 요거 8핀 충전기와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충전기, 그 다음에 C타입 충전기까지 3개가 이런 식으로 지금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전기예요. 시끄러워! 그리고 아주 고급스럽게 이런 식으로 지금 크롬 느낌으로다가 버튼 하나가 존재를 하거든요. 이걸 누르게 되면 충전 잔량까지 이런 식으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와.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뭐 카드나 뭐 그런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포켓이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옆쪽에는 이런 식으로 좀 큼지막한 메모지 같은 것들을 넣을 수가 있는 그런 포켓도 또 두 개나 달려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안에 있는 속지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속지는 뭐 그냥 일반적인 그냥 공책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설명서가 딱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설명서를 보고 충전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충전이 될지, 자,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햇! 물 들어왔어. 이야, 여기 보세요. 충전이 아주 기가 막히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용량은 약 8000 정도. 이거 약간 사이즈에 비해 용량이 뭐 그렇게까지 엄청 크거나 그렇진 않네요. 뭐 한 4만 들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네. 스마트폰 충전 이 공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신기할 것 같긴 합니다. 그 대신에 이제 단점은 요런 잭을 사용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요게 굉장히 고장률이 높습니다.
높으면 교체를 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렇게 이 공책과 일체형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요 선이 고장나면은 바로 이 보조 배터리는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될 겁니다. 뭔가 내가 좀 스마트해진 사람인 걸 보여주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 대신에 이 선이 고장나기 전까지요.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무엇이든 지워주는 만능 지우개입니다. 응? 뭐 요런 곳이 나왔거든요? 일단 딱 꺼냈을 때도 그렇게 막 좋아 보이거나 뭐 그렇진 않습니다. 굉장히 고퀄리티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응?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물파스 아니야? 저 요런 식으로 어쨌든 간에 물파스 같은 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냄새가 아주 향긋한 그런 냄새가 납니다. 요 반대쪽에는 왜 갑자기 칼이 들어있는 거야? 아, 이거 그건가 보다. 택배 그 운송장 거기에 개인정보가 적혀있잖아요. 막 집주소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그런 거 지울 때 쓰는 만능 지우개인가 보다. 일단은 요게 안에 이렇게 막 찰랑찰랑 뭐 액체 같은 게 들어있는데 요 물파스로 이제 모든 거를 지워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볼펜으로 한번 끄적끄적 해가지고 볼펜이 지워지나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를 적도록 하겠습니다. 남에게 들키지 않았으면 하는 개인정보들. 개인정보를 한번 요 물파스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지워질지. 잠깐만, 이거 약간 적셔져요? 이야! 뭐야! <laughs> 그냥 그대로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말끔히 이런 식으로 깔끔스럽게 지워진 모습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추측했던 이 택배 운송장 번호, 여기에 써져 있는 이 개인정보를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네! 우와! 이야! <laughs> 아, 이게 그거네. 이야! 말끔하게 개인정보가 사라졌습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꿀템이네요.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회전 샤프입니다. 쿠루토가 샤프라는 회전 볼펜 되겠습니다. 필기를 하다 보면은 한쪽이 닳아 없어지니까 글씨가 얇았다가 갑자기 두꺼워지고 이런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는 이 샤프심이 자동으로 알아서 회전을 해가지고 원래는 이런 식으로 뾰족하게 돼. 이게 원래 샤프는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는 알아서 이제 샤프심이 회전을 하기 때문에 항상 이런 균일한 삼각형 모양으로 이제 유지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한번 직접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샤프의 모습은 나름대로 굉장히 고퀄리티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샤프는 지우개가 들어있어야 되죠? 아하, 역시나 필수적으로 지우개가 딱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렇다면 한번 샤프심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딱 지금 뾰족하지 않은 새 샤프심 그런 느낌이 듭니다. 원래 같으면 이런 식으로 짝짝짝짝 하면은 이렇게 아까 그 모양대로 딱 뾰족해져야 되죠. 이렇게 쓰다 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두꺼워진단 말이에요. 보입니까 여러분들? 그래, 이거야. 이렇게 된다고. 그대로 쓰면은 다시 돌아간다는 거잖아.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거짓말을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진솔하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뭐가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이게 뭐 회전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가 다른데? <laughs> 일정한 두께로 이제 샤프가 써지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기능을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지금 그 기능이 지금 발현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꾹티비는 굳이 이 기능이 <laughs> 필요한가에 대해서 의문이 드는 그런 부분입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샤프 느낌이 납니다. 그게 다예요. 아니 근데 이 친구가 또 다른 기능이 샤프 가루라고 해야 되나? 그 연필심 가루가 안 날린대요. 이렇게 하다가 여기 손날 부분 시커매진 적 있어 없어? 있어 없어! 가루가 단 1도 안 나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기능이 꼭 필요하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요 샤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까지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이 꾹티비로서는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꼬구리. 자, 다음으로는 식물 키우기 펜 and 필통입니다. 실제로 화분에 키우는 그 식물 아시죠? 식물을 키울 수가 있으면서도 이제 펜과 필통 역할을 하는 특이하고 병맛스러운 그 학용품 되겠습니다. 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펜의 모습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요 위쪽에 화분이 <laughs> 달려 있습니다. 러브라고 적혀있는 건 알겠는데 무슨 식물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아시는 분, 요 언어 아시는 분 있으면은 좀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화분은 이런 식으로 펜이랑 탈부착이 가능한 원리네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여기 뚜껑을 딱 열 수가 있거든요. 오, 이런 식으로 진짜 그 식물 씨앗이 <laughs> 식물 씨앗이 이런 식으로 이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얘네가 흙이 없어도 자라? 어쨌든 간 여기서 이제 물을 줘가지고 풀이 자라면은 요 위에 풀이 이렇게 자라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이 친구들 지금 물을 한번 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물을 줘가지고 업로드 되기 전에 얘네들이 만약에 싹을 틔운다 그러면 제가 추가 영상으로 좀 찍어가지고 영상에 좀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애들도 제가 한번 키워가지고 혹시나 이 영상 올라가기 전에 <laughs> 자랐다면 보여드리도록 하고, 만약에 안 자라면은 그냥 바로 그냥 땔감으로 썼다고. 자, 그리고 요 친구가 진짜 메인입니다. 좀 식물이 자란다고 해도 조금 믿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죠. 자, 일단 필통의 모양은 요렇게럼 생겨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는 이런 식으로 아주 이쁘장한 이모티콘 스티커가 이런 식으로 잔뜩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귀엽긴 하다. 이런 식으로 스티커로 꾸며주니까 나름대로 깜찍한 그런 모습이 있네요. 이 친구한테는 부가적인 제품이 들어 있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진짜 놀라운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이 친구가 배송 도중에 풀이 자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니 테라리움이 이런 식으로 지금 존재를 하는 거예요. 풀도 심지어 진짜 길게 지금 많이 자랐어. 이거 지금 스프레이거든요? 이 친구 물 주라고 이런 식으로 스프레이가 달려있는데 펜이었습니다. 와! 펜을 들고 다니면서 물 줘야 될 때 딱 물을 주는 거죠. 환경오염의 주범과 그 다음에 환경을 살리는 요 새싹, 악과 선이 함께 공존하는 그런 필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꼬고리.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특이한 학용품 6탄으로 여러가지 학용품을 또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 조금 추천할 수 있을 만한 제품들은 스마트폰 충전 노트, 그리고 요거 식물 키우기 필통, 펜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증거 남겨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럼 이 꾹티비는 다음에 더욱 특이하고 더욱 재밌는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 오, 진짜로 잘하는구나 이거. 펜을 이렇게 들고 다니라고? 어휴, 진짜 병맛이다 병맛이야.